십일월 한 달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은혜라는 이 말은 우리의 마음을 뭔가 좀 더 따뜻하게 하기도 하고 평안하게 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면 감사함이 또한 그 은혜에 대한 소중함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말이 있는데요. 바로 은혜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크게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긍휼, 자비, 은혜, 은총 이런 모든 것들을 헤세드 은혜라고 표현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 헤세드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성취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또한 은총이 그 안에 있지만, 그 안에 있지만 또한 동시에 이 은혜를 베푸실 때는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 안에서 우리 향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베푸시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베푸신 이 은혜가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은혜를 어떤 숫자적인 의미로 어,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는 다섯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 오늘 그 다섯 가지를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택하심에 대한 은혜입니다. 갈라, 어, 로마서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그런즉 이와 같이 우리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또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된 백성으로 살게 하신 것, 이 택하심과 부르심에 대한 이 은혜를 깨닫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선민 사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 택하심에 대한 이 의미와 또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도 그 택하심의 은혜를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예, 나를 불러서 초청해서 그 집에서 좀 아주 어, 맛있는 것으로 대접해주고 또 특별한 사랑을 베풀어주면 얼마나 행복하고 기쁩니까? 그런데 꼭 나만 쏙 빼고 다른 사람은 다 불러서 맛있게 먹는 그 잔치자리에 내가 만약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뭔가 좀 왠지 섭섭하기도 하고 서럽기도 하고 뭐 기분이 조금 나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이 말씀 속에서 예, 오늘 본문에 있는 사도 바울은 이것이 어떤 나의 공로나 혹은 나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 오 절에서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는 나를 어머니의 태로부터, 태에서부터 택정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또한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 그것은 그냥 한 번만 주시고 마는 그런 은혜가 아니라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을 반드시 깨닫고 하나님께 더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에 대하여 신명기 사 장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을까요? 가장 강하고 또한 가장 능력이 있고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 가장 약하고 가장 적고 또한 가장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부르셨다는 이 말씀, 또한 그 은혜가 깨달아지면, 또한 그 은혜를 우리가 은혜로 알고 하나님께 고백하게 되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 세상 속에서 특별히 택함받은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이 택하심의 부르, 어, 택하심의 은혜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아니면 계신 것도 나와 무슨 상관인지, 그리고 내가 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지 사실 우리는 그 은혜와 사실을 깨닫지 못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신 이 은혜를 깨닫고 또한 그 택하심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바로 부르심의 은혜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에 나를 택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데 그냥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부르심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바로 그 부르심에 대한 특별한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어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냥 뭐 잠깐 얼굴이나 구경하기 위해서 혹은 마치 그냥 취미 생활을 하기 위한 우리에게 무언가를 맡겨주시거나 땅 우리 가운데 부르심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는데 그냥 허무하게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반드시 당신의 뜻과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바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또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부르심의 사명, 즉 소명을 알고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택함받은 거룩한 백성들의 영적인 삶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 부르심에 대한 소중한 가치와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고 혹은 또 말씀을 듣고 있으며 심지어 우리가 말씀을 읽기도 하지만 이 부르심에 대한 분명한 소명을 갖지 못하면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지, 내가 왜 예수님을 믿고 또한 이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모른 채 감사함이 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이 없으면 우리는 평생토록 살아도 사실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세상 사는 거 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려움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이 있는 세상, 세상적인 삶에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뜻이 있고 목적이 있으며 또한 우리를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에 합당하게 쓰임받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주님의 부르심을 깨닫고 또한 그 부르심에 합당한 영적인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성령님은 보혜사 성령을 주신 은혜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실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알게 하기 위하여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보혜사라는 말의 의미는 위로한다, 함께한다, 돕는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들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한 깨달을 수 있는 가장 귀한 은혜는 바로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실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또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느 부흥 집회에서 집회를 마치고 마지막 날 다 같이 이제 축복기도 안수기도를 하는 시간이 되었는데 어느 조그만 아이가 와서 기도받고 싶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도대체 너는 왜 기도받고 싶으니? 라고 물었더니 그 아이가 하는 이야기가, 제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목사님. 제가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묻은 겁니다. 물은 겁니다. 그런데 너무 참, 예, 뭐랄까요, 기특하기도 하지만 또 너무 아, 이런 어른스러운 생각을 하는 게 너무 기특해서 물었습니다. 몇 학년이니? 그랬더니 초등학교 이 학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들, 초등학교 이 학년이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과연 물어보는 말일까요? 그런데 성령께서 그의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시면은요, 어린아이 혹은 또 정말로 작은 아이인 것 같지만, 아, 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이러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또한 깨닫게 하시고 또한 그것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나이가 적고 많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이런 성령이 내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감동과 믿음을 고백, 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과연 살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 우린 과연 어떤 마음, 어떤 생각, 그리고 어떤 것을 사모하며 우리가 살아가게 될까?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와 그의 나라, 그의 뜻을 먼저 구한다는 것이 그냥 우리가 머리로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주시는 그 뜨거운 가슴이 마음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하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생각하며 그 뜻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성령님 없이는 내 삶에 소중한 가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알고 또한 이 소중한 은혜를 사모하며 또한 내 안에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 가운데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구원의 은혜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가장 큰 은혜는 바로 구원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많기도 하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구원받은 삶을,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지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주님을 나의 구주로 시인하며 고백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지만 예수님을 여전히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주고 싶어도 이미 하나님께서 택하시며 부르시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 베풀기를 원하시지만 그 구원의 은혜를 믿음으로 고백하지 못하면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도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이 나에게 얼마나 귀하고 복된 선물인지를 우리가 반드시 믿음으로 고백하며 또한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우리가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그 마지막 그 끝은 바로 내 영혼의 구원이, 구원을 받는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에 수많은 것을 다 가져도 내가 구원을 받지 못하거나 얻지 못한다면 사실 세상에 그 많은 것들이 그게 과연 유익한 것일까? 의미 있는 것일까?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는 모든 것들이 내 삶에 나에게 또한 축복된 것들로 나에게 돌아올 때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정작 그 이 구원의 은혜를 받지 못한다면 우리 세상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로 끝이 나고 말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또한 이 구원의 은혜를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선포하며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인, 인을 주셔서 내가 어떠한 일에도 혹은 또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으로만 기쁜 것이 아니라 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누리며 이것은 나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구원의 증거를 가지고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신 은혜는 바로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우리가 생명의 유업을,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받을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는 것은 바로 우리 가운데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또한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서 하나님의 거룩한 그 은혜의 자리에, 구원의 자리에 우리를 이끌어 주신 것은 우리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구원의 은혜, 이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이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으며 우리는 항상 이 구원의 은혜를 선포하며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그 뒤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가 단순히 세상에 살아갈 때에 내가 세상에서의 생명을 다하는 것으로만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는 영원한 생명과 그리고 형벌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알고 있으며 또한 믿고 있느냐는 것을 묻고 계십니다.
우리는 단순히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에만 우리의 삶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래서 우리는 살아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되며 또한 죽어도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죽을 수 있는 영적인 삶을 우리는 항상 우리는 생각하며 또한 기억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의 생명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 우리를 택하시고 또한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특별히 성령님을 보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나게 하시고 또한 생각나게 하시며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도우신다는 이 약속의 은혜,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해 주시고, 이것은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이 은혜는 우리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말하고 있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과 또한 영원한 생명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우리가 항상 기억하며 그리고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믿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는 수많은 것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선물로 주신 이 은혜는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시고 성령을 주시며 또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이 은혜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선물인 것을 깨닫고 오늘도 이 은혜에 감사하며 또한 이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리고 또한 동시에 나에게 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반드시 깨닫고 우리 다시 한번 이 십이월 한 달 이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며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오심을 기쁨으로 준비하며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